여러분 안녕하세요, 쩡쩡짱입니다. 오늘은 버추어캅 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십 대 분들 모르시죠? 수많은 라떼 게임 중에 하나고요. 자, 버추어캅 투를 우리 조교장님께서 어, 꼰대기 때문에 이렇게 기획을 해서 가져왔습니다. 근데 저도 역시 꼰대라서 버추어캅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쌍꼰대끼리 오늘 버추어캅을 굉장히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게임에 대한 간략한 설명해드리자면 저 밑에 나와있죠. 천구백구십오 년, 구십육 년, 구십칠 년도 이렇게 삼 년 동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그때 당시에 컴퓨터 뭐 메가패스 이런 또 라떼컴들이 있어요. 그때 컴만 사면 이게 깔려 있었어요. 메모장처럼. 자, 자동 시작으로 비기너부터 했고요. 이 주인공 이름은 레이지예요. 레이지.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지금 세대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되게 플래시 게임 같잖아요.
빵. 아우씨.
이거 절대 플래시 게임 아닙니다. 피씨 게임이었어요. 그냥 컴퓨터 사면 깔려있는 기본 피씨 게임이었어요. 그때 당시 되게 유행하던 피씨 게임이 뭐였냐면은 타잔, 스타크래프트, 버추어캅, 알라딘, 라이온킹.
자, 여러분들 Somebody help me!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라떼들만 알아요. Somebody help me!
이 썸바디 헬미가 여기서 처음 나온 거거든요.
서든 어택이랑 지금 배그 이렇게 되게 재밌는 게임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이게 되게 재밌는 게임이었어. 이게 시초예요, 시초. 서든하고 그 다음에 배그, 그 다음에 오버워치까지 이렇게 에프피에스의 역사 이렇게 해서 짤도 돌아다닙니다. 근데 이게 얼마나 인간적인 게임인지 아십니까? 자, 왼쪽 상단에 보면 저스티스 샷이라고 뜰 거예요. 그게 점수를 많이 주는 샷인데 받는 게, 자, 헤드샷 때리면 안 돼요. 굉장히 인간적이죠. 손목을 쳐야 돼. 손목을 저스티스 샷을 때리려면은 이렇게 저스티스 샷 때리려면, 자, 자, 이거 자, 이, 이거 많은, 아, 여러분들 인질됐을 때 이렇게 갑자기 나타나면 쳐 죽을 수 있어요? 절대 안 돼요. 아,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죽을 수 있어.
아!
여러분들 인질이 되지 마사. 아, 이, 저 지금 말 지금, 어, 이거 집중해야 돼 지금.
저희 때는 오락실을 많이 다녔기 때문에 이 검지와 중지가 진짜 빨라야 돼.
맞아.
막 따라 이거 있잖아요.
어, 맞아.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이렇게 따라라라라 하고 있잖아요.
라떼 중에서 검지와 중지 느린 사람 아무도 없음. 특히 공부 안 좋아하는 라떼들은 문방구 아주머니랑 다 친함. 문방구 사장님 보고 계세요? 제가 이렇게 컸어요. 자, 여러분 안 보이시겠지만 저 지금 검지와 중지 엄청 빨리 지금 돌리고 있거든요. 이거는 이 정도로 공부했으면은 주산, 주산 일 등이야. 주산도 너무 라떼죠? 아, 자, 나 미디움 가보겠습니다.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죠. 여기는 이제 좀 더 난이도가 있겠죠. 시작부터. 이거 라떼들만 잘해. 요즘 사람들은 아, no, no.
훨씬 잘할 것 같은데요?
요즘 애들은 이거 못해. 롤. 왜냐면 요즘 애들은 그 보이면 죽이는 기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질까지 다 죽이더라고.
세가에서 가장 유명한 게임이 뭔지 알아요?
네. 어?
소닉.
아, 소니! 역시 꼰대는 다르시네요. 꼰대 다르시네. 소니, 아, 씨, 미- 요리사야. 거기서 나오면 죽지. 아, 죽기 싫은 애들은 somebody help me 이러는 거야.
Somebody Help Me.
아! 거기 있지 말랬지, 내가. 거기 있지 말랬지. 미친놈아. 거기 있으면은, 어? 김종호가 와도 너 죽여.
A few moments later.
아, 나 손가락 지금 마비 온 것 같아. 진짜 살짝.
어, 겨우, 겨우 깼다.
어! 이상까지요. 저 지금 손가락 마비 왔어요. 어, 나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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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좀 풀고. 자, 지하철. 자, 라저네. 라저. 라저. 빵. 빵.
마지막 탄 시작합니다.
어, 라저. 빵. Somebody help me! 아, 내가 구하러 갈게, 얘들아. 여기는 파란 복면 안 나오죠?
시민 나와요. 이봐, 이봐, 이봐.
아, 야, 안 쏘니까 좀 들어가. 아, 저렇게, 여러분들, 혹시나 인질극 당하시면 저 쏘지 마세요! 이러면은 바로 뒤지니까 저렇게 앉아있지도 마. 그냥 숨어 있어요. 알아서 구해줄 거니까. 어? 이런 표정 짓지도 마. 어, 막, 아, 죽었다. 죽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게임이 한 판이 끝났습니다.
자, 첫 번째 점수 볼까요?
자, 랭크 사. 어쨌든 랭크 사. 쩡쩡짱 제트제트제트로 하겠습니다. 어, 보스다. <laughs> 자, 여기서 꿀팁. 바퀴 깨지죠? 바퀴 터집니다. 보여드릴게요. 어! 자, 여기 바퀴를 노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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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여기 바퀴 터지거든요. 어, 바퀴 빨리 터트려야 돼. 그러면 탱크가 주저앉아서 나한테 못 와요. 바퀴가 터지면 곤란한 상황이 일어나지. 얘가 보스입니다. 이 보스가 거적대기 갑옷이에요. 파루크. 아, 쌀포대 입었어? 왜 이래? 허접하게. 어, 자, 여러분, 버추어캅 재밌게 보셨나요? 이십 년 후에는 여러분들이 롤 하면서 라떼는 롤이 최고였어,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라떼 미워하지 마세요. 자, 그럼 다음 주 수요일 생방송 때 만나요. 안녕!